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부터 선생님과 함께 Kinder Times의 Animal에 대해서 같이 읽어볼 텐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beaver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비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시나요? 오늘 우리 Wonderful Animal Beaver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렇게 기사에 나온 문장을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 A beaver is an animal that can live both on land and in water. Beavers are famous for having strong jaw muscles and teeth, so they can easily cut down trees to build a house. 그렇군요. Beavers are good at swimming. When they swim, their flat, wide tails help them change direction. 자, 얼만큼 여러분 이해를 하셨나요? 우리 line by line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 여러분, 우리말 해석과 함께 확인을 해볼까요? A beaver is an animal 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Beaver는 동물입니다. 자, 그런데 동물은 동물인데 어떤 동물이야? 라는 것이 that부터 in water까지 설명이 되어 있어요. 자, 뭐라고 했죠? Can live. 살 수 있는 동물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both on land and in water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On land는 우리 무슨 말일까요? 그렇죠. 땅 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땅 위니까 우리가 전치사를 on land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물 속에서, 조금 다르게 얘기하면 물 안에서이니까 in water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땅 위도 살고 물 속도 살고 이렇게 둘 다가 가능하다라는 의미에서 우리 영어 단어 보이세요? Both가 보이네요. So both on land and in water. Both는 항상 이렇게 and와 같이 둘 다 돼요 라고 얘기할 때 쓸 수가 있습니다. 땅 위에서도 살 수 있고 물 안에서도 살 수 있는 그런 동물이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 물 안에서만 사는 물고기들, 그죠? 땅에서만 사는 육지동물도 이렇게 구분을 많이 하는데 beaver는 둘 다의 공간에서 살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 sentence 볼까요? Beavers are famous for having strong jaw muscles and teeth. 자, beaver는 무엇으로 유명할까요? 우리 뭐가 유명하다라고 할 때 영어 단어 famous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famous 다음에 뭐 때문에 유명하지? 뭘로 유명하지? 라고 할 때는 famous for 이렇게 쓸 수 있죠. Famous for what? 무엇으로 유명할까요? 여기서는 Having strong jaw muscles. 여러분, jaw muscle이 뭘까요? Jaw는 턱을 얘기하고요. Muscle은 많이 아시죠? 근육 얘기합니다. 그런데 strong jaw muscles 했으니까 아주 튼튼한 턱 근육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빨, 이빨 뭐죠? Teeth가 되겠네요. 이빨이 하나만 있는 거 아니니까 tooth 아니고 teeth라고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강한 턱 근육과 이빨들을 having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 동물이에요. 그게 바로 특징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strong jaw muscles and teeth를 가지고 있으면 뭐가 좋을까요? Right. So, 그래서 앞에 나온 그 문장이 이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they can easily cut down. Cut down이라는 건 뭘까? 베어서 넘어뜨리는 거예요. 베어서 down 되는 거죠. 자, 나무들을 쉽게 베어 넘어뜨릴 수 있어요. Why? 뭐 때문에? To build a house. 집을 짓고 댐을 만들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 beaver들이 강한 턱 근육과 이빨을 사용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요. Beavers are good at swimming. 우리가 아까 첫 번째 문장이 both on land and in water. 자, 땅 위에서나 물속에서나 다 살 수 있다고 했는데요. 당연히 수영을 잘하겠죠. 자, 위키피디아에서 선생님이 가지고 온 이미지인데요. <laughs> 지금 beaver들이 이렇게 물속에 옹기종기 있는 모습 보이시나요? 그래서 beavers are good at, are good at, be good at 하면은 이 뒤에 것을 굉장히 잘하고 소질이 있다는 뜻이에요. So they are good at swimming 하면은 수영을 잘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수영 잘하는 친구들 있죠? 수영 잘하는 분들 계시죠? 그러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I am good at swimming. Are you good at swimming? 여러분 수영 잘하시나요? 이렇게 얘기할 때 good at 표현을 쓸 수가 있죠. 자, 이 수영을 잘할 수 있는 게 몸의 신체적인 특징 때문인데요. When they swim, 그 beaver들이 수영을 할 때는요, their flat, wide tails 라고 했습니다. 자, flat, wide tails 하나씩 볼까요? Flat, what is it? 평평한. Wide is 넓은. And tail, of course, 꼬리가 되겠죠? So, 꼬리의 shape 보이시나요? Right. Flat and wide. 꼬리가. 그래서 평평하고 넓은 꼬리가 help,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 beaver들이 change direction. Change direction, what is it? 그렇죠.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이런 게 있으면 마치 우리가 오리발 이렇게 달고 수영하는 것처럼 신체적으로 <laughs> 이게 붙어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굉장히 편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읽어보았는데요. 오늘 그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부터는 Try it in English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볼 때, 이 표현을 알아두면 너무 좋은데 유용한데 라는 것을 중심으로 이렇게 간단한 퀴즈를 해볼 텐데요. 우리말을 보면서 영어로 어떻게 완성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볼까요? Number one, 비버는 수영을 잘합니다. 자, 어떻게 영어로 할 수 있을까요? Beavers are, 자, 뭔가에 소질 있고 잘한다가 영어로 뭐였죠? Good at 표현을 썼습니다. Good at swimming. That's right. Beavers are good at swimming. 자, 이 swimming part를 여러분이 잘하는 다른 것으로 바꿀 수 있겠죠. 여러분이 뭘 잘하나요? 나는 수영은 아니지만 나는 배드민턴을 잘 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그죠? I am good at playing badminton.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Or I'm good at English. 난 영어를 잘해. 이렇게 해서 영어, 뭐 수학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비버는 튼튼한 턱 근육과 이빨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 무엇으로 유명하다? 그냥 유명하다라고 쓰지 않고 뭐 때문에 유명하다라고 할 때 우리 뭐라고 했나요? Beavers are famous for. That's right. Famous for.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선생님 여기도 볼드체를 해놨죠? Having이 되겠네요. Have가 아니라 having. So beavers are famous for having what? Strong jaw muscles and teeth. 이해가 되셨어요? 우리가 1번하고 2번을 보니까요. 1번에는 at 들어갔고요. 2번에는 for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at하고 for 다음에 나온 단어들이 여러분 어떻게 생겼죠? 뭔가 이렇게 ing가 붙는 형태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 뒤에 뭐뭐 하다라고 동사를 쓸 때는 이런 전치사 다음에는 ing 형태로 붙여 써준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